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티비입니다. 오늘은 육 주차인 폭싹 속았수다 육천육십만 시청시간을 기록하며 여전히 전세계 통합 이 위를 달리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 여전히 뜨거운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매주 수요일은 NETFLIX 주간 순위가 나오는 날입니다. 이 순위는 이천이십삼 년 더 글로리가 전세계를 강타하며 통합 일 위를 한 후에 총 시청시간으로 순위를 정하는 방식을 총 시청시간을 실행시간으로 나누는 정말 들어도 보지도 못한 괴기한 순위 집계 방식을 도입해서 순위를 정하고 있습니다. 이 방식은 실행시간이 짧고 회차가 짧은 미드와 일본 애니에만 유리하고 상대적으로 실행시간이 길고 회차가 긴 K드라마는 철저하게 불리한 순위 집계 방식입니다. 이 순위 집계 방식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짧은 드라마는 좋은 드라마, 긴 드라마는 나쁜 드라마라는 엉뚱한 기준을 만들었습니다. 결국 이 기준 때문에 과거 NETFLIX 드라마가 볼만한 드라마에서 지금 볼만한 드라마가 없는 구조로 만들어버리고 즐겨왔던 K드라마 몇몇 작품을 빼고는 점점 수준이 떨어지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혹자는 작품성만 좋고 재미만 있으면 되지 무슨 순위가 중요하냐고 시대에 뒤떨어지는 소리를 하지만 순위는 절대적으로 중요하고 절대적으로 순위가 중요하기 때문에 NETFLIX가 꼼수 순위까지 동원하는 것입니다. 할리우드나 미국 제작자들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단 한 번도 미국 영화 드라마가 전세계 패권을 빼앗긴 적이 없습니다. 간혹 다른 국가의 좋은 영화 드라마가 나와서 세상을 뜨겁게 했지만 할리우드 영화 드라마가 전 세계를 지배해왔고 특히 북미와 유럽은 절대적인 지위를 지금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 절대적인 판을 흔들었던 콘텐츠가 바로 한국 콘텐츠였고 미드를 대체할 수 있는 유일한 드라마가 바로 K드라마로 뜨고 있는 것입니다. K드라마는 이미 삼십 년 전부터 아시아를 점령했고 이십 년 전부터 북미에서 K드라마 전용 서비스 드라마 피버와 비키를 통해서 구독자 삼억 명이 넘는 회원을 보유하는 등 북미에서도 조용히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NETFLIX 등 글로벌 오티티가 전 세계적으로 보급되면서 미드가 장악했던 남미까지 K드라마가 장악을 하자 미국 오티티나 제작자들은 또다시 아메리칸 퍼스트를 앞에 내세우기 시작합니다. 결국 이천이십 년 미국 내 K드라마 점유율이 팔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십육 퍼센트로 늘어난 것은 미국 콘텐츠 제작자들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고 역으로 말하면 K드라마가 미국 내 콘텐츠까지 잠식하자 순위 꼼수 카드를 꺼낸 것입니다.
쉽게 말해 과거 김영삼 정권 때 우리나라 자동차 총 수출 수익보다 할리우드 영화 쥬라기 공원 수익이 더 컸던 것처럼 미국의 컨텐츠 사업은 미국 내에서 엄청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한류가 우리나라 제품의 퀄리티에 플러스 알파를 가져다 주듯이 할리우드 영화 드라마 또한 전세계 미국 제품의 퀄리티에 플러스 알파를 엄청나게 가져다 주는데 큰 기여를 해왔습니다. 또 이천이십삼 년 중반에 미국의 작가조합 파업과 배우조합의 파업 이면에는 K드라마가 전 세계적으로 뜨면서 그들의 일거리가 줄어드는 것에 대한 불만이 폭발한 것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 공교롭게도 NETFLIX가 순위 집계 방식을 바꾸는 시기와 맞물렸다는 것입니다. 결국 NETFLIX와 디즈니 플러스 등 미국 글로벌 오티티가 전세계 K드라마 방영권을 장악하고 엿장수 마음대로 순위 집계를 발표하는 구조는 그들이 언제든 K드라마를 띄울 수도 죽일 수도 있는 목줄을 잡고 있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디즈니 플러스는 K드라마는 디즈니 플러스 본 채널에서 방영하지 않고 훌루, 디즈니 플러스 핫스타, 스타 플러스 등 여러 채널로 방영함으로써 드라마의 흥행 지표조차 잡히지 않게 만들고 있고, 작년에는 무빙 같은 오징어 게임급의 엄청난 걸작을 내놓고도 이슈를 만들지 않는 이상한 방영 행태를 보였고, 이번에 폭싹 속았수다 또한 시종일관 전세계 통합시청시간 일, 이 위를 했음에도 플릭스패트롤 순위에서 단 한 번도 일 위에 올라서지 못하는 괴기한 순위표를 계속 세계 시청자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NETFLIX 주간 순위가 올라왔지만 비영어 순위 삼 위로 표시되어 있지만 시청시간 육천육십만 시간으로 일 위에 올라있고 비영어 일 위에 올라있는 스페인 드라마 정혼사보다 이천사백만 시청시간 앞서 있습니다. 또 지난주 새로 올라온 영어 부문 시청시간 일 위 심장이 뛰는 애 육천팔백십만 시간과 불과 팔백만 시청시간 차이밖에 나지 않아서 육 주가 지난 K드라마 폭싹 속았수다의 저력과 인기를 실감하게 만듭니다. 폭싹 속았수다는 이번 주 육천육십만 시청시간을 누적해서 지금까지 누적 시청시간 삼억 칠천칠백이십만 시청시간을 기록 중이며 이 누적 시청시간은 K드라마 사 위 더글로리 바로 아래 오 위에 올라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다음 주 누적 시청시간 사억 시청시간이 넘어설 것으로 보이고 NETFLIX가 정당한 순위를 표시했다면 이 드라마의 시청시간은 지금보다 두 배는 더 높았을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날짜 플릭스패트롤 순위에서 폭싹 속았수다는 구 위에 머물고 있고 혹자는 미국 순위에 들지도 못한다고 비아냥거리는 댓글을 달지만 오늘 날짜 미국 순위 일 위에 올라있는 미국 레슬링쇼 더블유더블유이는 십삼 주 동안 구천구백삼십만 시청시간을 기록한 것을 보면 육 주 동안 삼억 칠천칠백이십만 시청시간을 기록한 폭싹 속았수다가 얼마나 전세계적으로 시청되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view라는 개념이 아닌 순수하게 총 시청시간으로 순위를 정했다면 미국과 유럽에서는 순위 상단에 올라있을 드라마라는 것입니다.
미국 영어권 시청자들이 가장 평가를 많이 하는 구글 평점에서는 여전히 팔천사백 명 이상이 평가에 참여해 오 점 만점에 오 점의 퍼펙트한 평점을 받고 있으며 지금까지 이천칠백십사 개의 댓글이 쌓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폭싹 속았수다가 뒤늦게 입소문으로 역주행 시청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재미있는 이야기, 영감을 주는 이야기도 있고 영혼 속으로 조용히 스며들어 그 자리에 머무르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폭싹 속았수다는 화면을 넘어 따뜻한 포옹처럼 마음속 깊이 자리 잡는 보기 드물고도 아름다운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첫 회부터 저는 이 드라마의 세계에 완전히 빠져들었습니다. 단순히 스토리텔링만이 아니라 그 진정성만으로도 숨이 멎을 듯 아름답지만 이 드라마가 사랑, 친절, 그리고 인간관계의 본질을 가장 부드럽지만 강력한 방식으로 끌어내는 방식이 매력적입니다. 모든 장면이 한 폭의 그림처럼, 모든 대사가 속삭이는 진실처럼 느껴집니다. 모든 등장인물, 특히 부모님은 너무나 현실적이고 조용한 희생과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가득 차 있어서 저는 끊임없이 제 가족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소리치지 않습니다. 감정을 조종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일상 속 친절의 아름다움, 성장의 고통, 인간 마음의 회복력을 보여줄 뿐입니다. 그리고 시청자를 완전히 무너뜨립니다. 이 드라마가 제 안에 불러일으킨 감정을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비극 때문이 아니라 무언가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몸짓 하나, 말 한마디, 눈빛 하나 때문에 울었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폭싹 속았수다는 부모님께 무한한 감사를 느끼게 해 주었습니다. 잠시 멈춰서서 부모님이 해주신 모든 일, 하지 않으셨던 모든 말, 그리고 조용히 베풀어 주신 모든 사랑을 떠올려 보게 했습니다. 이 드라마를 보는 것은 마치 치유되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마지막에는 마치 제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보이지 않는 무게를 내려놓은 듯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이 드라마는 단순한 드라마가 아닙니다. 하나의 경험입니다. 아주 작은 친절이라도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가르쳐주는 경험입니다. 사랑은 항상 거창한 몸짓으로만 오는 것이 아니라 작은 그릇에 담긴 귤, 말없는 지지, 그리고 아무도 보지 않을 때 흘리는 눈물 속에서도 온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경험입니다. 걸작입니다. 제가 본 드라마 중 가장 멋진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명작입니다. 인생이 귤을 선물할 때는 그야말로 명작입니다. 이 드라마는 마치 아름다운 자장가를 들으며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한 감동을 선사하며 그 여정을 마무리하는 아름다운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삶의 한계에 도전하는 가난한 부부의 이야기를 통해 이 드라마는 삶이 끊임없이 어려움과 시련을 겪으며 씁쓸한 결말을 맞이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복 탄력성을 찾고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드라마를 시청하다 보면 이 드라마 배우진의 놀라운 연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독, 작가, 프로듀서, 배우 그리고 이 드라마의 모든 멤버들이 이 작품에 온 마음을 다해 쏟아부은 열정은 아름다운 촬영지에서 펼쳐지며 드라마 전반에 신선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사랑, 로맨스, 코미디, 비극, 증오, 고난 등 모든 감정을 완벽하게 소화해낸 이 드라마의 멤버들은 각자의 놀라운 재능을 발휘하며 이야기를 풀어냅니다. 진정한 걸작입니다. 폭싹 속았수다, 아름다운 여정 이 쇼는 정말 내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 드라마는 단순한 사랑 이야기가 아닙니다. 시간, 기억, 감정이 우리 삶을 어떻게 형성하는지에 대해 온화하게 상기시켜줍니다. 이 이야기는 느리고 감정적이며 기억에 남는 작은 순간으로 가득합니다. 아이유와 박보검은 놀라웠습니다. 그들의 케미는 너무나 현실적이었고 세월이 흐르면서 그들의 유대감이 조용히 자라나는 모습이 좋았습니다. 제주도 배경, 귤 농장, 바다, 모든 것이 너무나 평화롭고 편안했습니다. 저는 미소 짓고 울고 때로는 그냥 침묵 속에 앉아 모든 것을 느꼈습니다. 끝난 후에도 마음에 남는 쇼 중 하나입니다. 너무나 단순하지만 너무나 강력합니다. 감동적이고 의미 있는 이야기를 좋아한다면 강력히 추천합니다. 폭싹 속았수다는 제 인생에서 본 드라마 중 단연 가장 감동적인 작품입니다. 가족과 함께 봤는데 첫 회부터 모두 이야기에 완전히 몰입했습니다. 모든 캐릭터가 생생하게 느껴졌고 모든 장면이 아름답게 구성되었으며 감정이 너무 깊이 파고들어 매회마다 때로는 여러 번 울었습니다. 애순과 관식의 여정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단순한 드라마가 아니라 엔딩 크레딧이 올라간 후에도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경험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보니 더욱 특별했습니다. 이 드라마를 절대 잊지 못할 겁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미국 영어권 시청자들이 얼마나 이 드라마에 빠져서 시청하는지 바로 알 수 있는 댓글 반응입니다. 앞으로 이 드라마는 계속해서 입소문을 내면서 시청 시간을 계속해서 늘릴 것으로 보입니다. 한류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